안녕하세요, 웰컴TV입니다. 오늘 저희가 엄청난 케이스를 한번 들고 나와봤습니다. 남자들 로망이죠. 액션 히어로들을 모티브로 한 케이스가 브라보텍에서 마블의 라이센스를 직접 구매를 해서 진짜 아이언맨, 지금 마블이라고 써있고 아이언맨이라고 딱 그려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이언맨뿐만 아니라 스파이더맨과 블랙팬서까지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 아이언맨 케이스를 보자마자 어머, 이건 사야 해. 저희 집 컴퓨터를 바꿨습니다. 뻥! 보시는 것처럼 아이언맨의 이 아이덴티티가 아주 명확하게 박혀 있습니다. 이 전면에 깔끔하게 도장이 되어 있고 그 위에 이런 식으로 아이언맨 로고가 각인이 되어 있고, 쿨러 역시 딱 아이언맨 이 아크로 원자 이 하얀색 기가 막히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가 사실 또 미니 타워급 정도 되기 때문에 크기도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처럼 이제 minimalize한 것들을 좀 추구하는 컴퓨터 시장에서 굉장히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케이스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자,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상단에 이열 라디에이터도 장착이 가능하고, 그리고 전면 쪽에도 라디에이터 그리고 쿨러 같은 것도 장착이 가능은 하지만 전면은 완전히 꽉꽉 막혀있는 관계로 굳이 저쪽에다 뭘 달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후면에 아이언맨 팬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금액대도 라이센스 비용까지 생각을 한다고 하면 육만 원대 정도에 나오는 이 케이스 가격이라면 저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다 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제가 요게 이런 게 들어가면 좋겠다 싶은 거를 가지고 조립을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스펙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씨피유는 AMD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엑스 버미어가 들어가 있고요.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의 비 오오공 엠 박격포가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는 에이데이타의 XPG SPECTRIX 디 육십 지 팔 기가 두 개, 요거는 삼천이백 메가헤르츠로 작동하는 그런 알지비 메모리고요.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저희가 소개해드릴 컴퓨터인 삼공칠공이 들어갈 건데 어, 사실 이제 삼공칠공이 저희도 없어가지고 컴퓨터가 팔고 싶습니다. 뻥! 저희가 참고를 하시라고 알엑스 오천육백 엑스티 에이수스 모델을 저희가 장착을 해놨고요. 파워는 쿠거의 지이엑스 칠백오십 와트 팔십 플러스 골드 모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완전 취향 저격 케이스예요. 보시는 것처럼 이 케이스도 굉장히 단단하고, 물론 이제 힘을 주면은 부서지긴 하겠지만, 그리고 저는 이 도장의 퀄리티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게 지금 보시면 도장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고, 그리고 색감 표현도 굉장히 잘 돼 있는 편입니다. 이게 중국 공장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해서 이렇게 만들어 온다 하더라도 이렇게 깔끔하게 도장이 잘 나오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이거는 그만큼 투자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먼지 필터입니다. 먼지 필터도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으로 입혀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그런 디테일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박스가 졸라 이쁩니다. 쿨러 같은 경우도 브라보텍의 엠포라고 하는 쿨러거든요. 요거를 이제 마블 시리즈를 좀 입혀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 놓은 건데, 쿨링 성능도 사실은 이제 오천육백 엑스를 오버클럭 한다든지 이렇게 하게 되면 조금 문제가 되겠지만, 기본으로 놓고 피비오 정도만 켜고 사용을 하겠다 하시면 사실 요 정도 쿨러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기 때문에, 쿨러 같은 경우도 만약에 이제 이런 깔맞춤을 원하신다면 요 모델대로 맞춰서 구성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이제 아이언맨은 죽었지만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죠. 아니 뭔 개소리지.
뻥! 이거를 깜빡할 뻔했는데 이게 옆 측면 강화유리거든요. 강화유리에도 보시는 것처럼 아이언맨이 딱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케이스가 이제 저렴한 케이스가 아니라는 거는 옆에 뚜껑만 닫아봐도 아는데, 이거 거꾸로 닫았네? 뻥! 뚜껑만 닫아봐도 아는데 여기는 딱 걸어갖고 딱 이렇게 닫아도 굉장히 이쁘고 열기도 편하고 아주 좋은 케이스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삐퐁!